제가 오늘도 사월에 사보았던 아이템들을 소개시켜드리려고 영상을 켰습니다. 그래서 옷부터 신발, 그리고 패션 아이템, 화장품까지 여러 가지를 함께 열어보고 소개시켜드리려고 해요. 한번 시작해볼게요. 제가 첫 번째로 보여드릴 제품은 반팔티예요. 이거는 누아르나인에서 구매한 반팔티입니다. 비닐은 이렇게 로고가 써있고 이렇게 자수로 되어 있는 반팔티예요. 사이즈는 프리입니다. 이 자수 색깔은 많았는데 저는 기본 검은색으로 골랐고요. 되게 자수가 꼼꼼하고 도톰하게 올라가 있어서 입었을 때 더 예쁠 것 같아요. 딱 펼쳐봤을 때는 엄청나게 막 큰 느낌은 안 들고 딱 적당한 사이즈? 이렇게 반팔티를 입어봤어요. 생각보다 사이즈가 오버핏은 아니고 밑으로도 엄청 크지 않아요. 지금 백오십팔 기준 어, 허리 라인 조금 밑으로 떨어집니다. 자수가 너무 예쁘지 않나요? 저는 위에 지금 가디건을 이렇게 얹어 입었어요. 제가 이 제품이랑 같이 입으려고 슬랙스를 하나 샀는데 이거는 고고싱에서 구매한 슬랙스예요. 제가 체형이 작아서 허리에 맞는 사이즈, 기장을 딱 맞춘 사이즈를 찾기가 굉장히 어려운데 고고싱은 사이즈별로 너무너무 잘 나와 있고 여름에도 탄탄한 소재이지만 핏 잡힌 바지들을 좋아하기 때문에 이거를 한번 구매를 해봤어요. 그러면 사이즈는 엑스엑스 스몰로 나와 있고요. 여기 뒤에가 이렇게 약간의 밴딩으로 되어 있어요. 옆에도 밴딩으로 되어 있어서 이렇게 늘어나는 아이고요. 그리고 입었을 때는 이렇게 뒤에 이렇게 밴딩이 들어가 있지 않아서 되게 깔끔한 핏이 나오더라고요. 딱 백오십팔 기준에 발 뒤꿈치까지 닿아서 너무 좋은 기장입니다. 그리고 밑 위도 하이 웨이스트로 올라옵니다.
제가 허리가 오십칠 센티미터예요. 이렇게 지금 딱 맞아요. 허리가. 밴딩으로도 이렇게 뒤로 봐서도 딱 맞는 이런 사이즈입니다. 그래서 뭐 수선할 거 없이 너무너무 만족해요. 근데 단점은 여기 주머니가 좀 울어가지고 조금 이렇게 안쪽에 주머니에 안감이 조금 튀어나오는 경우는 있는데 그래도 저는 수선을 안 하는 것만으로도 너무 만족하기 때문에. 그 다음으로는 발매트예요. 제가 요즘 이런 누디한 핑크에 빠졌거든요. 발매트가 있어서 사실 살 필요는 없는데 이번에 염색 영상을 제가 찍으면서 한 번도 염색, 약을 떨어뜨린 적이 없는데 떨어뜨려가지고 러그가 완전 얼룩말이 된 거예요. 그래서 그거를 가리고자 발매트를 구매하게 됐습니다. 오, 밑에가 엄청 그 미끄럼 방지 느낌이 와, 너무 예쁘다. <laughs> 약간 옛날에 그 뭐라 그러지? 이렇게 뜨, 뜨는 거? 그 뭐라 하는데? 그 느낌이에요. 그 실 이렇게 느낌. 너무 예쁘다. 짜잔. 사이즈는 그냥 딱 화장실 앞에 놓기 좋은 발매트? 여기에 이렇게 누아르나인 택도 붙어있어요. 참 예쁘게 잘 만든다.
그 다음으로는 원피스를 구매를 했어요. 이 원피스는 제가 산지 좀 됐는데 롱 원피스이고 요즘 요렇게 볼레로 가디건이나 볼레로 맨투맨이 유행이잖아요. 그래서 요거는 이렇게 안에는 나시로 되어 있는 원피스고 크롭 맨투맨이 함께 붙어있는 원피스입니다. 그래서 따로 입어도 괜찮고 이렇게 같이 세트로 매치했을 때도 예쁘고, 근데 이게 기장이 좀 많이 길어요. 그래서 저한테는 거의 발목까지 내려왔거든요. 근데 그 나름에도 무드가 있어서 수선을 하지 않고 입을 거예요. 그리고 되게 소재가 이렇게 와플 느낌인데 조금 얇은 소재. 뒷모습은 이제 이렇게 보입니다. 여기 맨투맨 있고 원피스 있고. 그래서 기장이 생각보다 꽤 길어서 이렇게 접어야지 이만큼 올라와요. 요거는 지금 제가 원피스 나시만 착용을 한 상태입니다. 길이는 여기까지 와요. 이렇게 백오십팔 기준 요 정도까지 옵니다. 요거는 지금 볼레로까지 착용을 했습니다. 이렇게 딱 겨드랑이 밑에까지 떨어지는 핏이에요. 팔은 조금 긴데 걷으면 되니까. 제가 젠틀몬스터 크렐라가 너무 갖고 싶었는데 그게 공홈의 품절이더라고요. 그래서 여행 가기 전에 급하게 필요해서 샀던 아이인데 짜잔! 요런 까만 모양의 캣아이 선글라스예요. 요런 느낌입니다.
이런 느낌입니다. 근데 포인트 주기도 너무 좋고 밖에서 쓰면 햇빛이 완벽 차단이 될 것 같습니다. 너무 마음에 드는 선글라스예요. 자, 또 이번에는 슈펜에서 제가 블로퍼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까만색 앞에 막힌 블로퍼를 찾다가 이렇게 와우로 오길래 바로 구매를 해보았어요. 이 제품명은 셔링물이에요. 셔링뮬. 짜잔. 요렇게 여기 앞 셔링이 잡혀 있다고 해서 이름이 셔링물인 것 같아요. 가격은 이만 구천구백 원. 그리고 쿠션이 오, 생각보다 짱짱하더라고요. 안에도, 안에도 쿠션이 여기 앞에 반, 뒤에 반이 다 쿠션이에요. 굽은 약간 있는 것 같은데 한 이 센티미터 정도 있는 것 같고요. 반대쪽도 이렇게 있습니다. 뮬 같은 경우나 슬리퍼 같은 경우는 반업, 한업, 업 하시는 걸 추천드려요. 그래야 조금 더 편하게 신을 수 있고, 이것도 제가 반업을 선택을 했는데 굉장히 널널하고 좋았습니다. 짜잔! 어머. 약간의 유광은 나타나는 것 같아요. 요렇게.
생각보다 약간 엄청 가벼운 신발을 신으시는 분들은 살짝 무겁다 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데일리로 신고 다니기에도 좋고 엄청 푹신푹신해요. 그래서 되게 편합니다. 어디에나 매치해도 무난하게 잘 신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뮬이에요. 제가 요즘 너무너무 아끼는 제품이 또 하나 있어서 이것도 마지막으로 소개를 시켜드리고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너무너무 소개를 해드리고 싶었던 네일 제품들이에요. 요거는 일반 네일이나 젤 네일 형식은 아니고요. 수성 네일이에요. 그래서 발랐을 때 굉장히 빨리 마르고 또 물에도 쉽게 떨어지는 그런 네일입니다. 너무 귀엽지 않아요? 이거를 제가 두 개 세트로 사보고 너무너무 좋아가지고 두 개를 쓰다가 지금 세 개를 더 구매해서 다섯 가지 색상이나 가지고 있어요. 지금 제가 손에 발라놓은 네일도 이 색상과 섞어서 이렇게 매치시킨 아이거든요. 오늘 아침에 발랐는데 정말 빨리 말라요. 진짜 최대의 장점. 한 삼 분도 안 돼서 마르는 것 같아요. 너무 작은 것 치고는 사실 가격이 조금 나가는 편이에요. 네일 하나에 만 원, 만 이천 원, 만 삼천 원 정도? 요 네일은 정말 빨리 마른다는 장점 하나. 물에 이렇게 담그면 바로 이렇게 스르륵 비닐처럼 벗겨지는 장점이 있고요. 요렇게 끝에만 살짝 들어주시면 요렇게 벗겨집니다. 이게 아세톤에 항상 이렇게 물 묻혀서 지우는 게 번거로웠는데 이거는 뜯는 게 너무 쉬우니까 사실 재미로다가 계속 뜯게 되는 거예요. 놔두질 않고. 물에 넣어서 하면 더 깔끔하고 손에 손상 없이 벗겨지긴 하는데 하도 잘 떨어져서 무슨 비닐 포장 벗기듯이 맨날 손톱을 발랐다 지웠다 발랐다 지웠다. 요즘 정말 제 손톱에 색칠하기가 취미생활이 되었습니다. 이렇게 깔끔하게 지워집니다. 지워지는 게 아니지. 벗겨집니다.
근데 좀 단점은 이거를 아침에 바르고 저녁에 씻거나 머리 감을 때 물이 닿으면 좀 들려요. 음. 그래서 진짜 외출하기 딱 전에 바르고 씻을 때 떼고 약간 그런 마인드이시라면 굉장히 잘 사용하실 것 같습니다. 저 같은 맨날 해도 빨리 지워야 되고 또 자주 싫증이 나시는 분들 추천을 드립니다. 그리고 이게 진짜 좋은 게 냄새가 하나도 안 나. 진짜 매니큐어 냄새 하나도 안 나요. 제 손톱입니다. <laughs> 이거 보세요. 이거 무슨 벚꽃 같다. 이렇게 벌써 다 떼서 모여있어요. 이렇게 해서 제가 오늘 준비한 아이템들을 다 소개해드렸고, 여러분들께서 또 요즘 핫하다 하는 아이템을 적어주시면 제가 한번 참고해서 다음 영상에 들고 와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모두 행복하세요. 안녕.